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비는 전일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상승한 칠만 오천 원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에스엠 같은 경우는 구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한 이만 칠백 원에서 마감을 했는데요. 일단 최근 흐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일육이라는 단기 악재를 만났습니다. 이 당시. 아, 그래서 회사는 이 단기 악재를 해소하기 위해서 무상증자라는 강력한 카드를 꺼내 들었고요. 단기적으로만 보시면, 예, 단기적입니다. 이 무상증자 효과가 있어 보이는 듯 해 보입니다. 음, 지금 주가를 논하려면 필연적으로 이일육 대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요. 일단 단기 악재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허위 공시건이 되겠네요. 그래서 증선위가 개최가 돼야 되는데요. 일단, 어, 허위 공시건으로 불거진, 그래서 증선위 개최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전 에프디에이 심사관 이장익 교수도 밝혔고, 또 회사에서도 해명을 해줬고, 어저께 같은 경우는 전 에프디에이 부국장이었던 안혜영 박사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허위 공시건은 예, 성립되기가 힘들어 보여요. 일단 전문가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법리적으로만 보셔도 일단 허위 공시건은 성립이 되기 힘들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임상은 공시 대상이 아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자회사건 역시 공시 대상이 아니고요. 세 번째, 하물며 공시를 한 적이 없습니다. 공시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허위 공시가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이건 법리적인 이야기인 거고요. 또 전문가적인 얘기는 우리가 계속 했었잖아요. 그리고 잠시 후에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쨌든 단기 악재 건인 허위 공시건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주식담보대출인데, 이거 역시 예, 완만하게 잘 연장을 해서 단기적인 악재는 좀 해결이 돼 보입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볼 건데요. 우선 금융당국에서 의심을 했었죠. 프리 엔디에이에서 부정적인 의견을 내놓았는데 눈에 실패한 것을 성공이라고 허위 공시했다라는 내용인데요. 그 내용에 대해선, 어, 진 회장도 이일육 당시 해명 영상에서 밝혔고, 지난주에는 전 에프디에이 심사관이었던 이장익 교수, 그리고 어제는 에프디에이 부국장이었던 안혜영 박사가 일괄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엔디에이 절차라는 건 여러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 프리 엔디에이에서는 신약 허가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다. 최종 허가는 엔디에이 이후 결정하는 것이고, 프리 엔디에이에서는 엔디에이 절차 전에 필요 서류 등을 확인하는 것으로 사전 미팅의 성격이 강한 것이다. 하물며 부정적인 의견인 일 차 유효성 지표 달성 실패는 이미 육이칠 때 다 발표한 것이고, 그리고 일 차 유효성 지표 달성 실패하더라도 다른 방법으로 신약 허가를 받을 수도 있다라고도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프리 엔디에이에서도 이후 보완 자료를 수집해서 자료를 제출하라고 했다. 이게 실패냐, 자료 제출을 하라고 했는데, 어, 아, 이 내용은 여러분들도 이미 충분히 잘 인지를 하고 있는 거고요. 게다가 오늘 또 정부에서도 이런 뉴스를 보냈습니다. 신약 개발 사업에 이천삼십 년까지 십 년간 이조 천칠백오십팔억 원을 투입하겠다는 뉴스가 나오는데요. 간단하게 좀 살펴볼게요.
유효물질과 임상시험, 사업화 등 국산 신약 개발을 지원하기 위한 밑그림이 나온다. 정부는 올해 칠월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십 년간 국가 신약 개발 사업에 국비 일조 사천칠백억 원을, 그리고 민간으로는 칠천억 등 약 총 이조 천칠백오십억 원을 투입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사업을 운영하고 사업을 지원할 초대 국가신약개발사업단장도 오늘 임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가신약개발사업은 유효 선도물질과 후보물질을 발굴을 하고 비임상, 임상 일 상 이상, 사업화 등 신약 개발을 지원을 한다. 정부는 이 사업으로 연매출 일조 원 이상의 글로벌 신약을 창출하고 국산 신약을 개발할 계획이다. 그리고 요 국가신약개발사업을 총괄하는 국가신약개발사업단장은 어, 식약처, 그리고 미 에프디에이, 유럽의약청 이엠에이죠 등 규제기관의 신약 승인과 신약 승인, 그리고 국내 기술 이전, 신약 승인, 그다음에 엘오 등을 목표로 후보물질 발굴, 임상연구 과제, 기획, 평가, 관리 등 사업단 운영을 맡는다. 해외 제약사들과 제휴 등 대외 협력 업무, 사업화 지원도 총괄을 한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 이번에 어, 선임된 묵신임 단장은 국산 신약 글로벌 시장 출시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개략적인 내용을 살펴보셨고요. 사실 바이오는 미래 먹거리 사업이죠. 특히 신약 같은 경우요. 그래서 상당히 큰 먹거리 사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여태까지는 신약 개발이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모 기자는 이틀 전 뉴스를 보셨죠. 저도 이제 뉴스를 좀 바꿔서 다시 뉴스 기사를 만들었는데, 뭐 잠깐 얘기를 딴 걸로 세자면 제가 이렇게 뉴스를 다시 바꾸니까 많은 분들이 뉴스를 바꿔주셨어요. 그러면서 조 기자죠. 그 조 기자에 대항하는 기사를 써주셨는데 많은 호응 감사하고요. 어찌되었건 그 기자가 쓰기는 어, 스타트업 기업들은 신약 성공 거의 없다. 아, 다 대기업만 한다. 그리고 될 것 같으면 일상 이상에서 다 기술 수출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정부에서는 이게 미래 먹거리 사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 그래야 되는 거죠. 어, 사람 생명 영장보다 더 중요한 사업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예, 어찌되었건 어, 금융당국에서는 이 허위공시, 그러니까 이일육 사태를 말하는 겁니다. 엘비가 허위공시했다는 거, 허위공시에 의문이 있으니 증선위에 안건을 올려야 했지요. 어, 근데 현재까지 올리지 않고 있고요. 이례적으로 너무 길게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엘비한테 지금 불확실성을 좀 가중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금융당국에서 일단 안건을 못 올리고 있으니까 회사도 적극적인 대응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금융당국에서 연기되는 사유라도 말을 해주면 좋을 텐데, 좀 이해를 할 텐데 그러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증선위가 어, 다음 주죠. 어, 십 일로 증선위가 예정인데 어, 하루 전이라도 안건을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다음 주 십 일에 예, 불확실성이 사라지길, 그래서 증선위가 예, 개최되길 일단 기대는 해봅니다. 아, 그나마 좀 안도하는 이유가 프리 엔디에이에서 부정적인 의견 때문에 허위 공시라고 지금 의심하고 있는 건데요. 금융당국에서는 아, 신약 허가 부분에서는 최고의 권위자라 할 수 있는 전 에프디에이 심사관 그리고 에프디에이 부국장까지 실패로 보기 어렵다는 견해를 보냈습니다. 그런 최고의 전문가들도 어렵다는 견해를 보였는데 금융당국이 전적으로는 몰아붙일 수는 없어 보입니다. 만약 예, 또 그렇게 한다면 전문가의 최고 전문가의 의견을 무시를 한다면 앞으로 모든 신약 개발업체는 에프디에이에 엔디에이 신청하는 게 아닌 금융당국에 엔디에이를 신청해야 하는 것 아니냐라는 또 우스갯소리를 아마 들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좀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정부 정책도 그렇잖아요. 정부 정책 역시 신약 개발에 이렇게 투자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른 항암 신약을 앞둔 회사를 도와주기는커녕 아, 악의성 찌라시와 금융당국의 엔디에이 절차를 모르는 무지성으로 신약 탄생 바로 앞에 있는 회사를 금융당국의 자존심으로 매장시키기에는 에, 정부 정책과 그리고 앞으로 산업 발전과는 어, 상당히 좀 거리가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단기 악재, 첫 번째 허위 공시건으로 불거진 증선위 개최, 예, 여기에 대한 걸 살펴보았고, 그리고 두 번째 악재, 어, 진 회장이 주식담보대출을 연장을 했습니다. 어, 근데 지난번에도 제가 잠깐 언급을 해드렸는데 왜 하필이면 이일육일까, 이월 십육일 날 이런 일이 있었고 왜 하필이면 이월 십육일 날 기사가 나왔을까라고 궁금해했던 분들이 꽤 많으세요. 뭐 어디까지나 썰이고 저 역시도 뭐 그냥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애초에 목적은 이일육이 아니라 이월 이십이일에 아, 목적이 있지 않았나라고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월 이십이일 날 잘 아시다시피 진 회장의 주담대 연장 날짜였는데 그날 주식담보대출이 연장을 못하게끔 이월 십육일 날 미리 선수를 쳤다라고도 의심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월 십육일 날 미리 주가를 하락을 시키고 어, 주가가 하락되면은 그만큼 담보 비율이 높아지게 되니까, 주가가 떨어지니까 담보 비율이 높아지니까 담보 비율을 못 맞추게 돼서 어, 이월 이십일 날 주식담보대출이 연장이 안 된더라, 내지는 반대 매매가 나올 거다라는 소문이 들면은 재차 큰 하락이 있을 수도 있을 뻔했죠. 근데 다행인 것은 회사가 고육지책을 썼습니다. 진 회장 배우자 주식 장내 매도로 주식담보대출을 해결을 했고요. 대신 어, 대주주 매도권 대신 그건 이제 장 마감 후에 내놨고, 그 다음날 어, 장 시작 전에 주주가치 보호하기 위해서 무증이란 강력한 카드를 써서 지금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다. 어찌됐건 이번 주담대가 연기되어서 단기 악재는 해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시면 단기 악재, 일육으로 발생된 단기 악재, 첫 번째 허위 공시건, 그리고 두 번째 주담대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좀 조심스럽게, 여태까지는 그럼 단기 악재였는데 허위 공시건으로 인한 증선위 개최는 예, 십이일로 예상이 됩니다. 안 올릴 수도 있는데 일단 올릴 걸로 보여는 집니다. 예, 올린다는 가정하에 십 일이면 다음 주이고요. 또 다음 주 금요일까지 보유해야 무증받을 권리가 생깁니다. 달력을 한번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날이 증선위가 개최될 걸로 현재로는 예상하고 있는 날짜고요. 그 다음에 십이일, 그러니까 십육일 티일, 티이, 그러니까 십이일까지 보유하고 있어야지 무상증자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십오일 날은 권리락이 생기는 건데, 일단 바라는 것은 증선위에서 무혐의 처분을 바라기는 합니다. 십일 날 일단 열리고, 그리고 증선위에서 무혐의 처분을 바라는데, 아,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다고는 합니다. 예, 일반적으로는 증선위 올리는 건 다 이렇게 넘기는데, 아, 근데 이번 건은 최고의 전문가들 의견도 있는데, 어, 어떻게 결정될지 봐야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전에 설명드렸지만 정부에서도 신약 개발을 지원하고 있는 상태에서 증선위가 그렇게, 어, 확실하지도 않은 거를 이렇게 넘길까라는 의문은 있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다음 주 단기 이벤트로 한번 주가가 업그레이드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 왜냐하면 십일 날 증선위가 무혐의 처분하고 그 다음날, 다다음 날이죠. 십일 날은 무증, 십이일 날까지 보유를 해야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기 때문에 일단 그게 단기 이벤트로는 보여집니다. 예, 좋게만 보면은요. 그리고 어제도 잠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약 일 년 전에 우리가 이뮤노믹을 사올 때 목적이 그랬습니다. 진 회장이 밝히기는 대표 상품이 리보세라닙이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리보세라닙이 한번 흔들리면 회사 전체가 휘청휘청거린다. 이에 대비하고자 또 좋은 신약 물질을, 어, 회사를 인수를 하겠다. 그게 이제 이뮤노믹이다 라고 밝혔는데요. 아, 원래 아이티아이 천 같은 경우는 임상 이상 종료 후에 상업화가 원래도 목표였습니다. 빠른 상업화가 임상 이상을 종료한 다음에. 근데 어찌어찌 연기가 돼서 지금 삼월이 됐는데 예전 진 회장 아이알을 보면 그 당시 때 얘기했던 얘기는, 어, 최대 육 개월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지금인 것 같아요. 회사에서는 정확히 아이티아이 천 임상을 언제 종료하겠다라고 딱 못 박은 적은 없는데, 추론하기에는 좀 전에 이렇게 아이알 내용을 추론만 해보면, 아, 이번 삼월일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무증 시기랑 잘 겹쳐져서, 어, 더 기업 가치에 탄력을 주길 바라봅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교모세포증은 이제 나온다면 거의 독점적이죠. 이십 년 만에 처음 개발되는 거고, 곧장 또 상업화를 할 거고, 아, 또 임상치도 좋으니까요. 어, 그리고 만약 또 아이티아이 천이 또 성공적으로 상업화를 성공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아시다시피 이뮤노믹, 예, 코스닥 상장 건으로 보여집니다. 코스닥일 걸로 보여져요. 뭐 나스닥 얘기도 있는데 아마 코스닥일 걸로 보여지고요. 이 역시 좀 전에도 언급드렸지만 아이티아이 천이, 어, 좋은 성과를 낸다면 시장에 관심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소결론을 좀 드리자면 다음 주에 증선위 개최, 그리고 무상증자, 물론 권리락도 있습니다만, 그리고 어, 리보세라닙의 구원 투수격인 이뮤노믹까지 잘 이게 잘 어울려져서 어, 그런다면 어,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 어, 이제 엘비의 원래 근원적인 가치가 되겠습니다. 리보세라닙인데 위암 예, 삼 차, 사 차 아, 조심스럽게 올 유월 이내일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상반기일 걸로 보여지고, 그 삼, 사 차 치료제 엔디에이 신청, 그리고 위암 이 차 치료제도 지금 임상이 결과가 나올 때가 지났습니다. 이것도 좀 기대가 되고, 사실 어, 시장에서는 위암 일 차 치료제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고, 플러스 각종 병용 효과들도 있잖아요. 그리고 연말에는 간암 일 차 치료제 topline 발표 예정인데, 이 모든 것이 잘 이루어져서 기업 단기적으로는 이제 다음 주가 좀 중요하겠죠. 증선위도 열리고 또 무상증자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날도 있고, 또 단기적으로는 아이티아이 천까지 있는데, 요건 이제 단기적인 거고, 장기적으로 보시면 어, 이뮤노믹, 그다음에 리보세라닙의 성공적인 상업화, 그리고 뭐 플러스 뭐 아필리아도 있겠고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잘 어울려진다면 아, 주가는 좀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좋은 결과를 내는 날이 어서 빨리 왔으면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